환산 5등 안에 들기 위한 현실적인 if도르. 나 요즘에 들어서 느낀 게 환산 5등 안에 들기 왜 이렇게 빡세냐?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야? 여기 왜 이렇게 라인이 빡세지? 여기에 초이님까지 있는 거니까 5등이거든? 현실적으로만 적을게요. 현실적으로만. 펫, 장비, 공호, 리턴작. 그 다음에 3번 제네무기 봉 33% 또는 제네 보공 40, 0 12 9 또는 보공 30, 12, 12 이 정도 노릴 것 같아요. 3개. 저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아, 나 환산 개 많이 오르더라고. 와, 진짜로 깜짝 놀랐어. 환산 이렇게 올라요. 미쳤어. 오리탈 아니네. 컨티가 공포가 효율이 너무 좋아. 내 스펙에서 이거 오르면 개가성비거든요. 여기다가 만약에 내가 오리탈 뜬다? 700 올라. 무기 잠재 효율이 보공이 씹쓰레기야. 공구포랑 비벼요. 말이 맞나요 이거? 나 윗점 돌려야 돼. 팬텀 보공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내가 보조가 보보보 오리탈이라 그런 것 같아요. 12, 12, 40 베스트인가? 한번 해볼까? 아니야. 나 0 36%가 베스트야. 컨티 기준은. 보조 못 바꿔요 이거 여러분들. 팬텀 보조 이거 어떻게 바꿉니까 이거를. 40, 40, 35도 아니고 40, 40, 40인데. 그래서 저 이거 윗잠 돌려야 돼요. 스펙업이 생각보다 많이 돼요. 환산 최소 600까지 오름. 그 다음에 4번 컴프라트 맞춰야지. 럭 886 레전드 에디 컴프라트 22성 플러스 윗잠 오리탈 노리기. 컴플은 좀 천천히 할게요. 컴플. 그 다음에 뭐 있지? 아, 장신구 23성은 할게요. 아니 이건 할만한데? 그 뭐냐, 자 몽벨커포 23성 이건 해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 몽벨커포가 좀 이뻐요. 아, 진짜 별만 누르면 완벽한 템 아니야 이 정도면? 36 865에다가 익셉 빨려있고 132 오퍼 추업에 64작인데? 그 다음에 커포. 커포는 추업이 범부긴 한데 63작 이상에다가 36 865 잠재 이쁘잖아요. 샤타 때 할 거예요. 아, 그리고 이번에 그 한번 춘자님 방송 놀러 가서 한번 물어봐야겠다. 그 이사성박이단이랑 그 춘자게임 그거 자리 남아있냐고 한번 물어봐야겠네. 내가 봤을 때 현실적인 if도르인데 이거를 가져오자. 반 베라 리프 열리씨 7번 또 있어. 초코빵님 39% 오리탈 신발. 이건 미리 내가 얘기를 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가져올 겁니다. 이거. 네, 이거 가져올 거예요. 개질이죠 여러분들 템. 8번 해조님 39% 23성 이것도 가져오려고 해요. 이거는 이거 뭐냐 가져와서 AD 돌릴 것 같아요. AD. 근데 이건 베라 리프 열릴까, 이건 현실적인 if도로가 아니긴 한데 여러분들 그 베라 리프가 열릴까 안 열릴까? 나 베라 열리지 않을까? 이게 다 현실적으로 가능한 거고 이 다음에는 정말 if도르인데 다음에는 이거예요. 이거는 꼭 해주려고 해요. 아, 이거는 포기할 수가 없는 게, 아, 이거 좀 얼마 쓸지 모르겠는데 뭐냐, 얘는 보내야 될 것 같아. 그냥 예의가 아니야. 잠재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서 39에 996이라 이거는, 네, 이건 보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야, 추업도 얘는 나중에 바꿀게요. 추업은 추업 한 149에 5퍼급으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아, 66작도 고민되긴 하는데, 아, 돈이 너무 많이 깨져 66작은. 게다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근데 그렇게 치면 견장도 보내야 되나? <laughs> 잠깐만, 견장도 보내고 싶은데 내가 에테가 좀 좋아 여러분들. 에테가 좀 좋아요. 아, 견장 뭐 이것도 가야 되겠지? 66작이라? 아, 근데 에테가 여러분들 이거 억까당하면 답이 없네. 2, 3, 4 어떻게 보내냐.
아, 저세상 spec up밖에 없다 진짜. 근데 오리탈 견장 23성 여기까지 10번까지만 하자. 일단 메모장으로 이 정도 했고 if도르를 템 전체적으로 보면서 뭘 바꿔야 될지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제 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와 와 해주시면 돼요. 네. 거공. 아, 이거 에디가 냄새나는데 에디 2천억 쓰고 안 갔어요. 이거 에디. 아, 맞다. 잠깐만. 미안해. if도르 이거 한 번만 더 해야겠다. 아, 그럼 나올만한데 잠깐만. 1, 3성 거공 에디 8호급 이상 띄우기. 네. 아, 바로 돌려 슈바 지금. 잠깐만. 10번만 돌려보겠습니다. 10번만. 제일 급하긴 하네. 잠깐만. 아, 진짜 2천억 쓰고 안 갔다니까? 이것보다 좋은 게 안 갔어. 잠깐만. 아, 진짜 안 갔어 여러분. 이거 2천억 쓰고. 아, 슈바! 아, 개빡치네. 야, 럭 죽어도 안 나오다가. 어! 아, 아니구나. 아, 씨. 아, 힘이구나. 아, 265인 줄 알았네. 아, 왜 나랑 장난해? 아, 나 돌리게 만드네. 잠깐만, 잠깐만. 아, 오늘 이거 멸망전 해야 돼. 아, 나 망토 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 혹시 후원 받아서 만약에 뜬다, 막 265 뜬다. 300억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아, 잠깐만. 쌍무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쌍무님 아니야. <laughs> 잠깐만, 쌍무님. 10억이면, 네, 12번 돌릴게요. 아, 잠깐만. 쌍무님 또 돌리는 거야? 네. 아, 나 왜 템 공개하다가 내가 왜 돌리고 있는 거죠? 아, 근데 말이 되나? 2천억 동안 이것보다 더 좋은 게 안 뜨는 게 말이 되나? 10번, 11번, 아, 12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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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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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진짜 찍막. 아, 진짜 찍막. 네, 진짜 찍막. 11. 아, 266이면 썼다. 아, 몰라. 슈바 돌린다, 이거. 눈 돌아갔어, 지금. 아, 그만, 그만, 그만. 이제 그만, 그만. 자, 이제 템 공개 다시 할게요. 좋아, 거공. 에디만 떼놓고 보면 에디만 8호라고 생각하자고. if도르 8호. 네, 가일링 그냥 23성에 적당히 쓰고 있는데 이건 665 이상 안 노릴게요. 왜냐면은 얘 865 띄워봤자 spec up이 안 돼요. 환산 50도 안 올라요. 얘 언젠가 바뀔 것 같아서. 자, 그 다음에 마이링 23성 36에 255. 이거 왜 안 바꾸냐? 근속으로 넘어갈 거기 때문에요. 혹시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좀 싸게 드릴게요. 그냥 적당히 쓰고 있는 초고 스펙 전용 마도서 109에 6% 170급 추업인데 이건 왜 안 가냐면 나중에 또 나올 것 같아서. 네. 자, 고근은 말이 많은데 가액이 4회 했어요. 근데 내가 리프하느라 했는데 이건 좀 흠칠템은 아닙니다. 885입니다 여러분들. 에디가 885 이탈 36에 865보다 0.1% 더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건 36%라 보시면 되고요. 나중에 추업 좀 맛만 볼게요. 공 좀 없애고 싶어서. 추업은 나중에 160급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브레이크 펜던트 1삼성. 이거 에디 돌리려고 했어 여러분들. 에디 돌리려고 했는데 놔둡시다. 왜냐면 얘도 갈템 같아. 흠치면 안 되는 템 위대한 수호의 제네시스 케인.
왜 내가 스우를 쓰냐? 스우를 죽인 게 팬텀이니까. 자, 이거는 윗잠 이번 연도 안에 돌릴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몽벨. 진짜 23성만 하면 완벽한 템이에요. 전섭 top3 안에 듭니다. 이건 나중에 샤타 때 한번 멸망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 템 중에 뭐가 가장 자신 있어 하면은 무조건 단연코 이 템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완벽한 템. 크크크보다 이게 더 만족스러운 템. 추억 별 23성 윗잠 6초 AD 176 끝 마무리. 네, 이거는 그냥 완벽한 템. 이거는 모든 아이템 중에 아이템 부위 점수가 제일 높습니다. 118.4점. 이거는 저격할 옵션 아닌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재벌도 못 노립니다. 43조에 43조. 이걸 어떻게 노립니까? 이건 노릴 수가 없는 아이템. 네. 자, 루컴마 23성에 36에 266. 제가 랩당이를 왜 놔두고 있냐면 효율이 좋아요. 랩당이가 몇 퍼냐면 7.24%라 효율 좋아가지고 랩당이가 8호급이에요. 8호급. 자기 좀 흠인데 안 바꿀게요. 왜냐? 루컴마 범부입니다. 나중에 강의의 장신구가 나와요. 자, 마기단. 야, 마기단은 범부템인데 23성 3천억 쓰고 안 먹어가지고 아, 그냥 이거는 그냥 갈템이다 하고 이건 팔고요. 이거 24성 가져올게요. 이건 놔둘게요. 놔둘게요. 이거 임시로 쓸게요. 임시템입니다. 임시템. 자, 상의 에테르넬 시프 셔츠. 이거는 36 범부템이긴 한데 39% 가기가 애매해. 추업이 전섭급이라 영환불 43만 개인데 이거 어떻게 띄우냐고. 39%에 966을 가져와도 0.8% 스펙업밖에 안 돼. 190급 39% 느낌이긴 해요. 이거 2, 3성 가져올게요. 네, 나중에 그냥 팔겠습니다. 자, 하이 130에 6%. 이건 추업 나중에 심한불로 210급 노리겠습니다. 밥 먹으면서도 볼 수 있는 자린고비템 갈 10회 39%에 996. 거의 내 물주급 하이. 억가를 당하더라도 이 삼성을 보낼 수밖에 없는 완벽한 하이. 최근에 만든 신발 114에 6% 05. 추업이 범부긴 하지만 임시템이라 나중에 검안불로 짤짤이 노려보겠습니다. 얘랑 망토 나중에 39%로 갈 템이라 얘는 좀 흠해도 나중에 임시로 쓰겠습니다. 임시템이에요, 임시템. 자, 그 다음에 커포링. 이거는 추업도 조금 180급에서 럭사 조금 부족하긴 한데 추업은 천천히 돌릴게요. 윗잠 아랫잠 깔끔하잖아. 36에 865. 이것도 나중에 23성 무조건 갈템. 그 다음에 에테시프실도 39%에 네, 966. 이거 완벽하죠. 66작 돼있고 이거는 뭐 133만에 완벽한 템 아니야? 변장 뭐 평생 쓸 템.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크크크 뜨기 전에 임시로 쓰는 템. 랩당일이 3개 있네요, 제 템에. 아, 냄새나긴 한다. 이거는 노작 가져와서 오일직작 했는데 나중에 크크크 뜨면 버릴게요. 그냥 임시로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 컴플리트 언더 컨트롤. 자, 이것도 임시템입니다. 임시템. 이선 한번 try하기 위한 템이고요. 자, 터진 하트. 하트가 베라 서버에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있었으면 가볼만 한데 윗잠을 이건 이 급으로만 맞춰도 오리탈 전섭 최강 하트가 될 겁니다. 이거는 하트는 나중에 바꿀게요. 이걸로 이거 뭐냐 터진 하트. 자, 망톤 넘어갈게요. 이거 뭐 임시템, 아 이거는 뭐 갈템. 네, 30% 오리탈이긴 한데 네, 이거 이미 팔렸습니다. 예약 판매 됐어요. 자, 데르니에 카르트 보보보 오리탈의 03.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보보보 오리탈이 별로일 수도 있는데 데르니에 카르트가 오래된 매물이긴 한데 윗잠 오리탈 매물이 1도 없어가지고 애공삼에다가 이건 전섭 최초예요. 전섭 최초 팬텀 중에. 그래서 팬텀 직업 중에 최초라 의미가 있습니다. 애공33 나오면 고민 좀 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66%는 환산 5등 안에 들어가기 위한 필수템. 63%가 10일 만에 초고 스펙의 교복이라면 이 66%는 환산 5등 안에 들어가기 위한 교복입니다. 리프템 다 가져오면 2환산 되고요, 여러분들. 이 환산이면 지금 1등 라인일 거예요, 아마. 중요한 건 이 환산을 이미 맞추신 분들이 대단한 거고. 그냥 러프하게 여러분들 3조 쓰면 되겠다. 3조. 3조에서 4조. 지금 환산에서 매소 4조 쓰면 환산 이론상 1, 2등 가능하다. 생각보다 엄청나게 들진 않네, 기대값으로만 보면. 근데 이 기대값을 보면 안 되잖아, 여러분들. 근데 8조 써야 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오늘 if도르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현재 환산 5, 6등 라인인데 환산 1, 2등 라인 가려면 1억을 더 써야 한다. 미친 게임.